그런데 말입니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그 M 눌러서 내가 초대 보냈어. M 누르면 거기 가운데 조직 구- 조직 목록이 있을 거야. 뭐야?
그룹이요, 그룹.
응. 한글 표시 됐을 텐데?
그룹 그룹 조직 목록.
응.
어.
오케이. 우리 보일걸? 아, 멀리도 있네.
존나 멀리 있네 씨.
데리러 갈 거야. 보러 가.
뭐죠?
아, 너 나무 캘래? 그럼 내가 갔다 올게.
다녀오겠습니다. 어디죠? 함부르크에 계시네.
어.
함부르크로 갈게요.
<laughs> 씨, 망설임도 없냐?
자유로운 진여정님, 먹을 거랑 치료 물품을 좀 두고 갈 테니까 이거 쓰시면서 좀 버티고 계세요.
아니, 걔는 되잖아요.
음.
호잉?
물탱크 있어 물탱크.
자, 녹화 시작했어?
아, 시작했어.
자, 지금 상황 브리핑하면요. 저기 계시는 엠님이, 엠님이 지금 네, 이거를 부숴야 되는데 전기톱 가져갔어?
저기 빨리 죽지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브리핑 보고. 전기톱 다 가져왔잖아.
아 오지마 좀비 새끼들아.
이거 부숴, 총으로 부숴. 왼쪽 거 쏴, 왼쪽 거. 됐어. 가자.
여기 어떻게 하려고? 저거 갖고 왔어?
발전기 가져왔어.
오케이.
아, 뭐야, 씨. 어머 좀 해줘. 쏴, 쏴!
아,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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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잖아 뒤에.
<laughs> 여기가 바로 너희들의 무덤이 될 것이다.
됐어, 가자. 데프콘 원이야, 씨. 민씨님 어디 계세요? 오, 쉣.
오, 휘드라.
아 대왕 좀비 잡았는데 아이템이랑 시체가 저 밑으로 떨어져 버렸어.
가.
아, 아,
저기 문 앞이에요.
형 이쪽으로.
두 명, 두 명. <laughs> 어메.
아이고, 아파라.
어, 아프다, 나도.
뭐 맞았어? 이쪽으로 뒤에 반대쪽.
쟤 저러다 총알 남, 남겠나?
어쩔 수 없지 뭐 살려면.
여기 문, 확- 문, 여기 문.
음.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똑같네. 오케이, 구출.
씨발.
갑시다.
언제 가냐?
아?